사딕 케조빅, 제레미 부엔디아, 다들 알고 있는 men's physique 선수들이지. 라이언 테리는 2013년에 프로카드를 획득하고 2015년부터 올림피아에 9년 넘게 출전하며 그들처럼 정말 오래된 physique 선수야. 아, 사딕은 활동이 뜸해진 지 오래됐고 제레미는 5년간 떠났다가 올해 복귀했어. 아무튼 88년생 보디빌더로 적으면 적고 많으면 많은 나이로 올해 처음으로 우승하게 된 거야. 이전까지 그의 최고 올림피아 성적은 2016년에 2위, 이후 최하 8위까지 하며 좀처럼 우승을 하지 못했는데 많은 이들은 그가 우승을 하지 못했던 이유로 좁은 프레임을 뽑더라고. 아무래도 어깨가 허리보다 넓어야 기본적으로 유리한데 라이언은 어깨와 허리의 비율이 거의 1대1이라서 더 힘들었던 것 같아. 그럼에도 그가 상위권을 유지하며 오랜 기간 도전하다가 올해 마침내 우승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신의 단점을 보완한 포징과 더불어 어린 선수들과 다른 근육의 성숙도, 항상 완벽한 컨디셔닝 상태, 특히 많은 전문가들은 이번 대회에서 그의 등 두께와 분리도가 가장 큰 역할을 했다고 말하더라고. 그나저나 라이언이 노장이 맞나 찾아봤더니 대부분의 men's physique 선수들은 그렇게 어리지 않은 거 있지. 어쨌든 그가 작년에는 새로운 포징 자세를 취하다가 어색해서 기량을 제대로 뽐내지 못해 7위를 했다는 말들도 많고, 반면에 올해는 강력한 등 근육과 복근이 한몫했다는 의견이 많았어. 뭐 이전 쇼츠 댓글에는 엥? 얘가 우승이라고? 한번 받을 때 돼서 준 듯 미 백인 남성 등의 댓글이 있더라고. 우선 라이언은 미국인이 아니라 영국인이고 이번에도 오픈의 데릭과 하디처럼 백인이라 줬다는 의견과 올림피아의 부정부패 폼 미쳤다라는 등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혼란의 올림피아였던 것 같아. 그리고 이번에 다시 우승을 노리며 출전한 제레미 부엔디아는 8위를 했다는 것부터 말이 안 된다는 의견이 많은 거 있지. 우선 컨디셔닝이 엉망이라 복근도 잘 안 보이고 사이즈나 키도 작고 한데 어떻게 top 10에 들었냐는 거야. 그래서 그저 맨피 초창기에 다연승을 하며 큰 인기를 이끌게 했던 physique 황제라 전관예우를 해준 거라는 의견도 있더라고. 초창기라 빈집털이 했다는 말도 있고, 아무튼 8위라는 성적이면 라이언처럼 내년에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도 볼 수 있는데 브로들은 과연 제레미가 top 5 안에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아니면 8위 이하일 거라고 생각해? 이제 순위 얘기는 각설하고 이번에 모든 부위를 꽉 채우면서 수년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건강하게 bulk up을 해온 라이언 테리의 등 운동 방법과 꿀팁을 알아볼까? 그럼 얼른 빼먹으러.
그러겠죠.
첫 번째로 pec deck machine fly부터 한데 거의 대부분은 이렇게 뒤집어 앉아 후면 어깨 운동만 하고 있을 거야. 근데 라이언은 후면도 조금 먹겠지만 등을 위한 운동으로 활용한다고 해. Rear delt fly는 견갑을 고정하고 어깨 관절만 움직여서 수축과 신장을 하는 반면 등 운동 방식은 견갑을 뽑았다 강하게 접는 방식으로 능형근과 승모근을 터는 방식이래. 그는 지난 몇 달 동안 이 방식을 했더니 등이 더 두꺼워졌다고 하는 거 있지. 이건 데릭이나 닉과 같이 오픈 빌더들도 하는 방식인데 팔꿈치를 제외한 단관절 방식이라 중량을 크게 가져갈 수 없는 만큼 주로 선피로로 첫 번째나 마무리로 마지막쯤에 즐겨 하더라고. 프로들도 이를 참고해서 10에서 15회씩 수행해보면 좋을 것 같아. 이후 두 번째는 close neutral grip bent over T-bar row야. 이번 목적은 광배를 포함한 등의 중하부 두께를 발달시키기 위해 좁게 잡고 하는 거고, 만약 등의 중부를 타겟하고 싶다면 세 번째로 할 가슴 받침 T-bar row처럼 overgrip으로 잡고 하면 된다고 해. 여기서 라이언은 몸이 거의 지면과 수평이 될 정도로 숙여서 하면 고립에도 좋지만 자신은 몸을 꽤나 세우고 한다고 하네. 만약 너무 숙이면 허리가 먼저 지치는 것도 있고 자칫하다 부상이 생길 수도 있어서 그렇대.
아무튼 마지막 세트는 두 번을 감량하는 드랍 세트로 강하게 조지고 마무리한다고 해. 다음 세 번째는 이미 말했던 가슴 받침 T-bar row야. 라이언은 브랜든과 에린을 콕 집어 말하며 그들처럼 두껍고 뚜렷한 중상부 등기둥, 즉 능형근을 많이 발달시키려면 이 운동을 추천한다고 해. 이때 mind muscle connection을 극대화하기 위해 중량보다는 템포를 조절해 당길 때 3초, 내릴 때 3초로 하며 최대 수축 지점에서 강하게 쥐어 짜주려고 노력한대. 이후 네 번째는 lat pulldown과 wide grip seated row를 superset로 할 거래. 라이언은 이렇게 곡선으로 움직이는 lat pulldown machine을 좋아하는데 주로 첫 운동으로 웜업이나 마지막에 마무리로 한다고 해. 이번에도 천천히 최대 수축을 할 수 있도록 강하게 쥐어 짜주는 게 핵심이래. 이후 마지막은 cable seated long pull로 광배를 조지고 마무리하는데 오늘 영상을 보니 확실히 라이언이 등기둥, 즉 두께를 키우는 운동의 비중이 높다는 걸 알 수 있었지. 그의 훈련 방식을 보니 많은 사람들이 그가 작년보다 등이 더 두꺼워졌다고 말했는지 이해가 되더라고. 그나저나 오늘 저녁 8시부터 내일 자정 전까지 마이프로틴에서 슈퍼 세일을 진행한다고 해. 1년 중 최고 할인인 만큼 보충제나 간식, 영양제 등이 조금 남아있더라도 이번 기회에 미리 저렴하게 구매해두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신제품으로 나온 프로틴바랑 EAA 보충제가 나왔대. 둘 다 먹어보니까 꽤나 맛있어서 한번 잡숴봐도 좋을 것 같은데 이왕이면 무엇을 사던 간에 고정 댓글에 남겨둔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면 정말 고마울 거야. 어쨌든 오늘의 머슬한입은 여기까지야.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할게. 그럼 다들 오늘도 조심하고 뜨끈하도록 해.